옥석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접해보지 못했던 옥석, 일명 해옥이라고 그러죠. 바다에 자, 구슬옥자 써서 해옥이라고 합니다. 밑자리 보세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말, 밑자리. 살밥을 보십시오. 살밥. 어마무시하죠? 그래야 안정감이 있어요. 입체감 보십시오. 이건 첩경이라고 그렇습니다. 첩경. 보세요. 고흥 반도에서 나온 것입니다. 자, 밑자리 보시고. 좌대가 없이 수반 없이 서버립니다. 해옥입니다. 이 정도면 하나만 끝나지 않습니까? 소리. 이 정도는 돼야지. 자, 유리알 피부입니다. 유리알 피부. 수석은요, 다 필요 없어. 형질색이 딱 떨어지면 끝나버려요. 색같이 아름다운 건 없어요. 이게 바로 해옥이라는 것인데요. 해옥. 잘생겼잖아요. 주름이 이렇게 자연이 만든 거예요. 이렇게 자연이. 저는 조석을 아주 싫어합니다. 경멸합니다. 조석을.